좀 약간 긴가민가 하기는 합니다. LG R590이라고 좀 구형 모델이에요. 메모리도 2기가 밖에 안 되고, 근데 이제 부팅 속도가 너무 늦어서 SSD를 교체를 해보자고 하시는데, 이게 램도 지금 저희 매장에 없어요. 그래서 램은 차후에 이제 재고가 있으면 업그레이드를 하기로 했는데, 일단 그래도 꼭 SSD 한번 갈아봐 달라. 컴퓨터 너무 느려서 못 쓰겠다. 이렇게 해서 일단 한번 SSD로 달아보고 이 속도가 구형 노트북, 근데 나름 이것도 i5예요. 나름 i5인데 램 2기가 상태에서 SSD 달아가지고 부팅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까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노트북을 뺄 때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제가 좀 안전을 지나치게 강조하는데, 배터리는 다 뽑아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SSD 뜯기는 간단하죠. 예, 오늘 영상은 SSD 교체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구형 i5 노트북 CPU에서 메모리가 2기가일 때 TLC 타입의 SSD가 속도가 어느 정도 효과가 나는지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부팅해서 부팅 속도가 어느 정도 나는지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분해하기 간단하죠. 이렇게 뜯고, 자, 이렇게 뜯고, 이렇게 뜯고, 아이고, 앉아서 해야 되겠다. SSD를 교체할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똑같은 모양으로 놓고 움직여가면서 하는 겁니다. 그래야 초보자분들이 거꾸로 다는 일이 없어질 거예요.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럼 요것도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돌려줘야 방향을 안 잊어먹겠죠? 그대로 그대로 들어서 그대로 여기 갖다 꼽는 거죠. 그리고 그대로 처리해 주시면, 그대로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나왔어요. 원래 일요일은 이 장사하는 사람들이 참 시기가 마음이 불편해요. 그러니까 가게 앞에까지 왔다가 그냥 가는 손님들 좀 그렇잖아요. 물론 목적은 장사 돈을 벌려고 하는 거긴 하지만 가끔씩 손님들이 가게 앞에까지 급해갖고 일요일에 오는 사람들이 있거든. 장착 자체는 굉장히 간단한 거니까 장착이 중요한 건 아니고, 역시 여러분들도 이제 구형 노트북 있죠? 이 메모리가 한 2기가 밖에, 옛날에는 다 램을 2기가 정도밖에 안 꽂았더라고요. 그래서 구형 노트북에서 SSD를 달았을 때 효과가 얼마 정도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세팅해 보고 부팅 속도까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꽤 있죠, 그죠? 이 노트북은 먼지를 털 때 요 앞쪽하고 분해해서 하긴 힘들어요. 그러니까 보통 뒤집어 가지고 이런 구멍들 있죠? 요런 구멍으로 펌프를 한번 쐬 주시는 것만 가지고도 먼지가 제법 빠져나옵니다.
그다음에 여기 구멍들, 노트북들은 사실 이 데스크탑처럼 완전 분해를 해가지고 청소를 한다거나 하는 것들이 조금 힘들죠. 이렇게 윈도우 7으로 설치할 거고, 자, HCI 세팅으로 되어 있고 7으로 한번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먼지 한번 나중에 한번 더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잔먼지들이 컴프레셔 날라가질 않네. 은 i5 구형이긴 하지만 i5고 메모리가 2기가입니다. 이 상태에서 SSD만 장착하는 상태거든요. 여기서 부팅해서 최초로 윈도우가 켜지는 시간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자, 동시에 눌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눌러서 몇 초 만에 되는지 한번 볼게요. 보통 신형들 같은 경우에는 15초에서 18초 정도만 인터넷까지 들어가지는데, 아무래도 구형이니까 SSD를 달았다고 해도 보자. 확실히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그죠? 예, 한 34초 정도. 그러니까 아무래도 메모리도 2기가고 이래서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 이걸 메모리가 지금 2기가니까 메모리를 4기가로 업을 해가지고 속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모리를 올렸을 때 SSD가 얼마 정도 받쳐주는지, 속도 향상이 어느 정도 기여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모리를 추가로 달아야 되겠죠? 요 뚜껑을 따서 기종을 봐서는 DDR2 메모리가 아닐까 싶긴 하네요. 헐. 메모리 추가를 하려고 이제 열어봤는데, 메모리가 DDR3네요. 저희들이 지금 DDR3로 중고 메모리가 없어요. DDR2는 있는데, 아쉽지만 <laughs> 다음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램이 4기가로 업그레이드가 됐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일단 다음에 램을 또 추가로 구하게 되면은 새 메모리를 따로 주문해서 하기에는 사실 너무 좀 아깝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중고 메모리가 생기면은 좀 저렴한 가격에 달아드리면은 우리 손님도 좋으실 것 같고, 그렇네요.